2016년 중국 헤이룽장성 헤얼빈시에서 벌어진 사건은 마치 영화 같은 충격적인 현실이었다. 한 중년 남성이 수년간 아내를 학대하다가 격렬한 다툼 끝에 살해했다. 그는 범행을 숨기기 위해 아내의 시신을 집안 벽과 바닥 안쪽에 은폐해버렸다. 이후 그는 아무 일 없다는 듯 집에서 혼자 생활하며 이웃들에게는 아내가 고향으로 돌아갔다고 둘러댔다. 시간이 흐르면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은 의심을 품었으나 뚜렷한 증거를 찾지 못해 사건은 장기간 미궁에 빠졌다. 그러던 중 2016년 집이 재개발 지역으로 지정되어 철거 작업이 진행되자 작업자들이 집을 허무는 과정에서 심하게 부패된 백골 시신을 발견했다. 경찰 수사 결과 이는 수년 전 사라진 아내의 것이었음이 확인되었다. 남편은 곧 체포되었고 그는 순간적인 분노로 범행을 저질렀다며 은폐할 수밖에 없었다고 진술했다. 하지만 시신을 수년간 집안에 두고 태연히 생활한 사실은 사회적 공분을 일으켰다. 언론은 이 사건을 중국 가정 내 은폐된 폭력의 민낯이라 보도했다. 평범한 이웃으로 지내던 남성이 사실은 아내의 살인범이었고 집은 곧 범죄의 증거 창고였다는 사실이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렸다. 사건 이후 중국 사회에서는 가정폭력 문제, 실종자 관리 체계, 재개발 과정의 범죄 단서 발견 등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어졌다. 법원은 남편에게 사형을 선고했고 이 사건은 중국에서 가장 끔찍한 가정 내 은폐 살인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되었다.